전쟁이 터질 거야. 그럼 여기서는 이제 국방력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이게 있으면은 얘네들이 안 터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이 투자에 대한 불안감은 누구나 있지. 그리고 리스크는 누구나 있어. 사람들이 생각보다 투자에 대한 공부를 진심으로 하지 않아. 그게 문제야. 아, 또 뭐 궁금해서 여기까지 불렀노?
저 같은 초보자는 경제 뉴스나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면은 금리도 엄청 높고 잘 안 떨어진다는 얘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투자하기가 겁나는데 수익형 부동산인 상가 투자를 지금 해도 괜찮을지.
그치. 이게 요즘에 최대 이슈잖아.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왜 어려운 거 얘기하지 나한테? <laughs> 아, 물론 이 부분은 상가 투자할 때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제대로 된 지식을 가지고 있냐가 먼저긴 해. 왜냐면 금리가 높다고 해서 못하는 것도 아니고 금리가 낮다고 해서 잘하는 거 아니야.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너 금리 낮을 때 했어?
그때 돈 있었으면.
그럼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야. 돈이 있다고 그러면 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공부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과연 그러면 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지. 그러면 안 했던 사람들 훨씬 더 많아. 안 했던 사람 뭐라고 하냐면은 안 했으니까 다행이죠. 어, 맞아. 맞아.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 자, 그런데 이 지식이 먼저 중요한 생각을 해. 기본적으로 여기서 준비가 되어 있냐 안 되어 있냐가 더 중요하다 생각을 해. 왜냐면 우리가 매입을 한다 매각을 한다에 대한 원리란 얘기도 원리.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금리가 낮았을 때, 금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 퍼센트대 금리가 있고 지금은 뭐 오 퍼센트대 금리가 있잖아. 그럼 수익형 부동산은 어떻게 움직이냐라고 하면은, 자, 이런 거야. 일 퍼센트대 금리를 했을 때 매입하는 수익률에 대한 물건과 이때 오 퍼센트대 매입할 수 있는 수익률의 물건이 다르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먹는 거는 똑같아. 일 퍼센트대 매입을 했으면 예를 들어 오 퍼센트에 매입을 했어. 그럼 사 퍼센트의 갭이 있는 거잖아. 이 갭 차이가 사 퍼센트잖아. 그럼 오 퍼센트대 됐다 그러면 이게 갭 차이를 몇 프로 둬야 되나 요거를 생각하면 되거든. 요거. 그러니까 요게 좀 더 내가 명확해지면 내가 매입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겠지. 그러니까 물론 사 퍼센트의 갭이 있는 거는 많이 났어. 그러면 오 퍼센트짜리를 구 퍼센트에 사냐? 어, 구 퍼센트에 사면 좋지. 이 예를 들어서 같이 따라갈 수 있잖아. 이렇게 구 퍼센트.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이때랑 이때랑 사 퍼센트로 비교해서 매입한다 그러면 똑같잖아, 그지? 요렇게 매입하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 매입할 수 있는 이 매수가를 요 부분에 대한 것을 정하는 것을 준비가 되어 있냐, 요 차이인 거지. 이게 뭐 금리가 높다 낮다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잖아. 어, 그러면 우리 팔리는 가격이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 그런데 이렇게 됐을 때 좋은 점이 하나 있어. 뭐냐면 일 퍼센트대 매입하면 오 퍼센트대 매각이 했잖아. 오 퍼센트대 하면은 구 퍼센트대 얘기를 했잖아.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금리가 올라갈까 내려갈까. 물론 지금 금리가 당장 내린다는 아니야. 지속적으로 봤을 때, 경제시장을 봤을 때, 물론 지금이야 전쟁 터지고 온갖 시장이 하니까 그런 거잖아 지금. 근데 이게 좀 없어진다 했을 때에는 당연히 금리는 내려올 수밖에 없어. 물론 그게 내년에 될지 내후년에 될지 모르겠어. 나 같은 경우에도 올해쯤 되면은 괜찮아질 거고 내년 되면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게 최소한 육 개월 이상 더 갈 것 같아.
하지만 준비를 해야 된다 얘기를 했잖아. 지금 이, 이 상가가 오 퍼센트 있을 때 구 퍼센트였잖아. 그러면 이 금리가 또 떨어졌어. 사 퍼센트가 돼. 그러면 사람들이 몇 프로에 살까? 팔 퍼센트에 매입을 하겠지. 이제는 삼 퍼센트에 되면은 칠 퍼센트에 매입을 하겠지. 쉽게 말하면. 그러면 이거는 내가 구 퍼센트에 매입을 했잖아. 그럼 이거는 얼마에 팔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월세가 백만 원이었어. 금리가 오 퍼센트대고 구 퍼센트의 수익이라고 하면 일억 삼천에 산 거거든. 일억 삼천에 산 거야. 자, 그런데 수익형 부동산이잖아. 내가 돈 얼마 넣었을 때 얼마 나올 거니? 라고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야 했을 때 일억 삼천 샀다 라고 하면은 금리가 내려갔어. 그럼 사람들이 팔 퍼센트에 매입을 하잖아. 그러면 난 일억 오천에 팔 수 있는 거야. 이거를 더 내려가서 칠 퍼센트에 샀다 그러면 일억 칠천에 매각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만약에 금리가 더 향후에 내려갈 거다 그러면 이렇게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걸 알면은 우리가 충분히 가능할 거고, 모르면 이제 손해 보겠지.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이거를 생각하고 나면은 훨씬 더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고, 내가 이거를 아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이천십이 년도 당시에 처음 매입을 할 때 그때 당시에 금리가 육 퍼센트였거든. 그때 당시에 상가 매입하면 십 퍼센트였어. 근데 이게 쭉 내려오니까 훨씬 더 좋은 가격에 매각이 가능하더라. 훨씬 좋은 가격에 매수가 가능하더라 라는 거야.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내가 얼마만큼 내가 원하는 수익률에 좋게 싸게 살 수 있냐가 굉장히 중요해. 이게 포인트지. 배운 사람이니 급하게 생각하지 말아도 돼. 왜냐하면 앞서 말했듯이 금리가 쉽게 내려가지 않을 거야. 그러면 지금은 시간이 나에게는 무기가 되겠지. 그러면 내가 공부를 하면서 천천히 매입하는 게 굉장히 큰 또 무기가 될 수 있겠지.
족장님은 거의 십 년 넘게 이제 여러 상가 투자를 했잖아요. 가장 큰 수익을 본 상가도 지금 같은 시기에 사신 거예요.
아, 그럼 그때는 지금보다 더 그랬던 건 뭐냐면 그때 당시에는 금리가 너무 높으니까, 그리고 지금같이 뭐 이렇게 상가가 잘 돼 있지 않았어. 그때 당시에는 뭐 강의도 없었거든. 그래서 낙찰가가 막 육십오 퍼센트 됐어. 메인 상권인데 막 노다지였을 수도 있지. 근데 옛날에는 지식이 없는 대신 그냥 어떻게 보면 감으로 많이 샀다 라고 하면은 지금 지식이 많이 있는 대신 좀 더 안전한 상권을 고를 수 있다. 장점과 단점이 늘 있는 것 같아 보니까. 나는 수업 한 번도 안 듣고 샀어.
잘은 모르겠지만 이제 경매에 입찰하는 사람들도 좀 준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직도 뭔가 막연하게 초보자들은 불안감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혹시 이겨내는 족장님만의 노하우?
불안감이라는 거 있잖아. 이걸 이겨내는 것은 내가 얼마만큼 준비된 사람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기는 해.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전쟁이 터질 거야. 그럼 여기서는 이제 국방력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이게 있으면은 얘네들이 안 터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이 투자에 대한 불안감은 누구나 있지. 그리고 리스크는 누구나 있어. 사람들이 생각보다 투자에 대한 공부를 진심으로 하지 않아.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는 어설픈 영상 몇 개 보고 내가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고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것 뿐이지 너무 마음이 앞선 거지. 공부를 하려다 보니까는 육 개월이 걸릴 것 같은데 난 지금 빨리 돈 벌고 싶거든. 그런데 투자에서 중요한 거는 한 번 투자할 때 얼마만 고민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
왜냐면 돈은 나가면 어, 자 들어오지 않아. 그래서 돈이 나가기 전에 내 손에 있을 때에 잘해야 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결혼하면은 신랑이 바뀐다 그러잖아. 그래서 여자들이 뭐 후회하고 한다잖아. 그런 것 같이 내가 돈을 쓰기 전에는 준비만 잘 돼 있으면 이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다. 내가 얼마만큼 준비가 되냐 중요하다. 그래서 나는 늘 얘기하지. 그래도 우리가 육 개월 정도까지는, 짧게는 삼 개월 정도까지는 준비한 시간이 필요하다. 이게 없으면 절대로 돈을 벌 수 없다 라고는 얘기하지.